진압반장? 여기서 뭐해?
어? 시장님? 인간 요격 준비 완료! 언제든 출동 준비하려고 대기 중입니다.
어디 구석에서 벌벌 떨고 있을 줄 알았더니 나름 자리 지키고 있었네.
저야 명령만 내려주시면 거기에 따라 움직일 뿐이니까요. 비서님께서 언제든 명령 떨어질 수 있으니 준비해두라고 말씀하기도 했고요.
아멜리아가?
네!
아멜리아 녀석, 역시 나름 머리 좀 쓸 줄 아는군.
지금 출동합니까? 어쩔까요, 시장님?
일단 드론들부터 내보내서 상대의 전력을 파악해봐. 저쪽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보고 자료를 분석반에게 넘겨.
알겠습니다.
칸나 반장.
네?
칸나 반장은 원래 돌격중대 출신이었지, 아마?
그렇습니다. 최전선에서 싸우는 무적 돌격! 인간 녀석들에게 가장 첫 바따로 깨졌지 말입니다. <laughs>
그래, 너랑 나랑은 출신이 완전 다르지. 칸나 반장은 전투원 출신이고 난 연구개발부 군무원 출신인데 내 말 듣기 싫지 않아? 진압반장 맡은 거 후회 안 해봤어?
그게 무슨 소리이십니까? 충성심 테스트 같은 겁니까?
야, 내가 그 정도로 쫌팽이 같진 않다고! 충성심 테스트 할 거면 좀 더 비밀스럽게 진행했을 거야.
하긴 시장님이라면 보안검사한답시고 제 개인 컴퓨터를 압수해 가셨겠죠.
그래.
음, 후회라. 한 번도 안 했다면 거짓말이겠죠. 그치만 원래 상관에 대한 신뢰는 항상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의심 가는 명령도 가끔 받고 하는 거죠. 하지만 괜히 군인은 군인이 아닙니다. 항명은 정말 고민하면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가서야 하는 거죠. 보통 그런 건 지금 당장 이해 못해도 나중에 지나고 보면 납득 가능한 명령들이 많으니까요. 섣불리 항명했다가 외우주 영창에 갇히는 동기들을 보고 배웠습니다.
그런가?
네! 시장님 명령의 경우엔 특히 이해 안 되는 게 더 많습니다.
어,
어, 저 감봉되는 거 아니죠?
생각 좀 해보고.
그래도 시장님은 전쟁 영웅 아닙니까? 아무리 의심이 가도 끝까지 수행할 겁니다.
그건 왜 그렇지?
어찌 보면 지금 정훈반의 성공 장교님보다도 더 대단한 분이시죠. 전투군인 신분도 아니면서 저희 모두를 구하지 않았습니까? 그 어떤 전적이나 업적보다도 더 큰 걸 이루신 분이니 따를 수밖에요.
뭐 그런가. 기분이 좀 안 좋았는데 듣기 좋은 말이구만. 감봉은 없던 걸로 해줄게.
아, 아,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차차! 그리고 이거 말입니다.
이게 뭐야? 유에스비잖아?
첩보 반장이 부탁한 겁니다.
안에 무슨 파일이 들어있는데?
로네 요원에게 달아두었던 감시캠 기록을 토대로 적군 정보를 요약한 거랍니다. 뭐 얼마나 쓸모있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공감 능력이 좀 있고 현대 문물에 익숙한 자? 뭐 그렇답니다. 대응 행동 제안까지 정리해서 파일에 넣어놨다는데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.